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11월 셋째 주 주간항행정보입니다. 먼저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남해안 광양항 부근에서 광양제철소 원료부두 5선석 내측 일부 준설공사 일반 수로 측량이 실시됩니다. 기간은 11월 16일부터 20일까지 5일간 진행합니다. 동해안 남해항 부근 항로표지 현황이 바뀌었습니다. 인구항 방파제 등대 등고가 11m에서 12m로 2023년 11월 2일부터 변경되었습니다. 서해안 안마항 부근의 사설항로 표지가 폐지되었습니다. 표지명은 악마항 케이씨씨 A호 및 B호 등부표이며 설치 목적 소멸로 2023년 10월 31일부터 폐지되었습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참고하시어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합동참모본부는 동해안 주문진항 부근에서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 일시는 11월 14일 19시 30분부터 22시까지입니다. 야간에만 진행되는 훈련이므로 더욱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포항항 부근에서는 11월 14일에 세 차례에 걸쳐 사격훈련이 진행됩니다. 훈련 시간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해안 연평도항 부근에서도 해상사격 훈련이 진행되는데요. 훈련은 11월 13일부터 17일까지 진행되며 훈련 시간은 각 훈련일 08시부터 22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라며 항해 및 조업 선박은 훈련구역에 접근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11월 셋째 주 주간항행정보였습니다.